걱정을 걸어두는 나무를 읽고. 이 책을 읽게 된 이유는 표지가 인상 깊어 보였기 때문입니다. 저는 표지와 함께 제목 또한 걱정을 걸어두는 나무여서 자연스럽게 이 책을 골라 읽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책을 소개하자면 표지가 나무 위에 걱정 동물들이 올라가 있는 표지입니다. 책의 내용은 한 주인공 줄리엣은 걱정이 많은 아이였습니다. 줄리엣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온몸에 붉은 두드러기가 나는데 왜 스트레스를 받으면 두드러기가 나냐고요? 그건 비밀입니다. 페이지 10쪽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줄리엣에게 걱정이 생길 때마다 걱정 동물 친구들이 나타나서 걱정을 막아주곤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주인공 줄리엣처럼 걱정이 되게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만약 걱정이 많다면 이 책을 꼭 추천합니다. 장면이나 글 전부 다 인상이 깊게 남으니 한번 꼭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앞으로도 걱정을 다 참지 말고 내가 원하는 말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행동을 하며 살아가고 싶은 마음입니다. 걱정이 아니더라도 거절을 못하는 친구라도 이 책을 읽으며 나아지면 좋겠네요.